삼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. 그럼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? 쓰라고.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눠? 엑스 마이너스 삼 하면 몫을 큐엑스. 근데 나머지가 사래. 그럼 나머지 사 이렇게 쓰라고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, 그럼 큐엑스를 또 써. 누구로 나눈대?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대. 그럼 그때 나머지가 이래. 그때 몫은 몰라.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래? 이래. 이게 몫과 나머지 관계잖아요. 그쵸? 나누는 수, 몫, 나머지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쓰래. 뭐 쓰래? 얘를 얘로 나눴을 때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눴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로. 그러면 누군지 몰라, 몫이. 그러면 큐엑스 썼고 스몰, 어, 소문자 썼고 큐투라고 쓰라고. 나는 누굴 구하고 싶어? 이 나머지를 구하고 싶다고. 이 나머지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? 이 값이 영이 되게 만드는 x에다 뭘 대입해? 이. 그러면 에프이가 이만큼 영 됐죠? 그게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이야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나는 에프이 값만 찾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에프이 값을 찾으려고 여기로 가봤다. 여기다 x에다 이 집어넣었어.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이에서 삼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q에다가 이, x에다 모든 x에다 이를 대입했으면 여기도 이, 여기도 이를 대입하는 거야. 여기도 이. 그쵸? 그러면 이를 대입하면 큐이 플러스 사라고. 나는 이 값을 찾고 싶은데 누구를 몰라? 얘를 모른다고. 그럼 얘를 어디서 찾아? 여기서 찾는다고. 여기서. 여기에다 엑스 이 집어넣는 거야. 그러면 엑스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 요 식에다가 좀 내릴게요. x에다 이 대입하면 어디에 이를 대입한다는 소리야? 여기다 이 대입하고 여기다 이 대입한다는 소리야. 그럼 어떻게 돼? 큐이가 될 거고 이 값이 영이죠. 이 값이 영 돼버리죠. 통째로 영 된다고. 이라고. 남는 것은 얘가 영이 되니까. 그쵸? 얘만 남겠죠. 큐이가 얼마라고? 이라고. 이. 그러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사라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라고요. 그럼 얼마야? 이라고. 에프이가 얼마라고? 이라고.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R값이 얼마라고? 이라고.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R값은 이가 된다.